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게 장미수국 같아요. 장미수국 삽목한 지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뿌리가 내렸을 것 같아서 몇 개만 캐서 화분에 심어서 옮겨보려고요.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을 것 같아요. 하나 털어보겠습니다. 헉, 잘 내렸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내렸어요. 이것도 이거는 땅에 잘 묻혀지지도 않았어요. 땅에 잘 묻혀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잘 내렸답니다. 요 화분에다 심어서 땅에다 심어 볼까 싶었어요. 이렇게. 아우, 이렇게 잘 내렸어요. 엄청 잘 내렸죠. 이것도 이게 마사로 한 거예요. 여기 땅이 진흙 땅이라서 제가 저기 옆에 가서 마사를 떠갖고 와서 한 거거든요. 이렇게 잘 내렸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싹이 났어요. 싹이 나고, 아우, 다 이렇게 엄청 잘 내렸어요. 싹도 엄청, 뿌리도 잘 내렸고 이 싹도 많이 난 것 같아요. 제 두 개 놔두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내렸어요. 대만족입니다. 한 7, 80%는 성공한 것 같아요. 삽목둥이가 엄청 많은데 다 잘 내렸어요. 아이고, 뭐 흙 있나, 돌이 있나, 말이 자꾸 헛나온답니다. 이게 장미수국 삽목, 아이고, 이렇게 잘 내렸어요. 작년에도 한 달 되니까 이렇게 날이 내리더라고요. 한 달 심어, 땅에다 한 달 심어 놓으면 엄청 커요.
요거는 이렇게 난 것 같아요. 요렇게 두 개만 네 잎 있을 때 제가 땅에다 삽목했는데 요렇게는 여기서 난 것 같아요. 요렇게 네 개. 이거는 땅에다 심지 않고 이렇게 화분에다 심을 거예요. 화분에다 심어서 땅에다 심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가을에 나눔을 하든가 그럴 예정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흙을 채워서 땅에다 묻을 거랍니다. 화분이 제가 많이 갖다 놨어요. 5분? 아휴, 나눔 한다 그랬더니 5분이 문자를 주셔갖고 5분 하기로 했는데 일단은 오늘 2분만, 산이 높다 보니까 많이는 못 갖고 내려가요. 2분 것만 가져가서 잘 괜찮게 잘 받으셨나 확인해보고 그 다음 분은 또 다시 드리려고요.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혹시나 가다가 물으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산이라도 흙이 없어요. 마땅하게. 어쨌든 요렇게 해서 심을 거랍니다. 아이고, 맨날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한 10뿌리 하나 둘 셋 둘 넷 여섯 여덟 열, 딱 10개네. 10개. 여기도 남아있는데 요거는 땅에다 묻을 거예요. 이렇게 루비 아나벨도 싹은 났는데 루비 아나벨은 장담 못해요. 더 있어 봐야 돼요. 잘 내렸는지 어쨌는지. 이쪽에도 오늘은 꽃뱀 2마리 봤답니다. 같은 자리에서. 이것도 다 삽목 성공했어요. 루비 아나벨도 이렇게 싹이 났는데 루비 아나벨은 몇 뿌리 안 돼갖고 귀중하게 다뤄야 돼요. 이것도 다 거의 90%가 다 된 것 같아요. 다음에 와서 옮길 거예요. 이쪽에도 다 됐어요. 다 살았어요. 이렇게. 이쪽에서 뱀이 2마리가 기어갖고 아우 겁난답니다. 찍으려니까 안 찍히더라고요. 영상에 담아보려니까. 여기도 살고. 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가 머리가 아파서 머리가 아프답니다. 여기도 다 옮겨 심을 때가 됐어요. 여기도 살고 저쪽에도 다 살았어요. 더 많이 할 게 있는데 날도 덥고 많이 하면은 돌보기도 힘들답니다. 여기도 다 살았어요. 차차 조금씩 조금씩 해볼 거예요. 삽목활동이는 삽목둥이는 많은데 이렇게 작년에 삽목한 것도 다 살아갖고 너무 키가 커서 키를 짧게 하라 그래서 다 낮추었어요. 오늘도 잘라갖고 삽목했답니다. 감사합니다.